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자, 화이팅, 화이팅.
니 자리다 어디 오노 임마.
자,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김민호. 오케이, 발조심. 와우! 야!
천천히 천천히.
아, 플레이 좋았어, 플레이 좋았습니다. 자, 그린 볼 할게요. 아, 레드 볼 할게요. 죄송합니다. 레드 볼. 자, 다시 그린 볼 하겠습니다.
이제 미들 하면 안 돼, 바빠도.
자, 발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우! 오, good 수비!
있다 있다.
어이! 아, 잘 봤는데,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good 패스. 오케이. 조심, 조심. 오케이.
나이스 정리.
안 다치게. 발조심. 발조심. 안 다치게. 자, 조심. 자, 잠깐만, 잠깐만요. 네, 괜찮으세요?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오. 오케이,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Nice, nice. 아, 나이스 사과 좋습니다. 자, 레드 볼 하겠습니다.
뒤에 얘기해줘. 어떻게 뛰라고.
오, good 패스! 와, 와! 오, 나이스 패스! Good 마무리 좋습니다. Good play, good 마무리. 자, 플레이, 플레이!
샤샤샤.
올려, 항구에 올려, 올려. 라인 올려. 막혀 있어. 죽어, 죽어. 시원해.
자, 말루씨. 오케이. 오케이. 자, 역습 3대1입니다. 3대1. 오케이, good 패스.
마무리.
와우! 아, 와, 뭐야 이거? 아, 까비. 와, 잡았으면 골인데 나이스 까비.
정말 올리고 올라가 있어.
자, 그린팀은 좀 몸 좀 풀겠습니다.
사이.
Good 패스. 아니네, 자, 플레이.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5번님 좋다. 어이, 발조심. 자, 역습 3대1입니다. 3대1. 3대1.
만들어 보자.
오케이, 또 역습.
아, nice nice. 아, sorry sorry sorry.
요! 와, 이거 뭐야? 또 역습. 조심. 야! 와, 뭐야, 템포 빨라요, 템포 빨라요. 야, 찬스! 야! 야, 까비.
아, 좋아 좋아. Nice nice. 고맙습니다.
아, 템포 양팀 너무 좋습니다. 5번님 패스 요정인데요? <laughs> 자, 그린볼 하겠습니다. 오케이. 발조심. 오, 저, 괜찮으세요? 자, 나이스, 나이스. 사과해주시고. 좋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나이스입니다. 안 다치게. 오케이. 아, 템포 너무 빨라요. 조심. 오케이, 플레이. 또 플레이.
아, 너무 nice nice.
야, 까비, 까비. 아!
마무리.
오, 오, 키퍼. 오, nice 키퍼, nice 키퍼. Nice. 자, 이제 아웃되면 제 키퍼 교체할게요.
좁다 좁다.
오, 키퍼 뭐야? 어, nice 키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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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밑에.
조심, 조심. Wow. 야, 수비 좋았다. 이거 수비 너무 좋았다. 안 다치게. 오케이, 조심, 조심. 오, 괜찮으세요? 됐습니다. 자, 저희 잠깐 키퍼 교체할게요. 5번님 갈게요, 5번님.
괜찮으세요?
아, nice 매너. 아, 좋습니다. Good 매너.
배우기 미드 봐라. 와.
자, 화이팅!
아, 종민 왼쪽. 아, 한 개 한 개.
자, 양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좀 안 다치게. 오, 조심.
아, 종민 좋아요.
오, nice, nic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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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
좋아, nice 컷.
야, 이거 진짜 잘했다. 와, 이거 진짜 잘했다.
Nice. 아니 계속 뛰는 거야.
<laughs>
대호는 끝까지 기다려, 준비해야 된다, 대호는 형.
자, 플레이, 플레이.
맞아, 맞아, 맞아.
아, 양팀 너무 좋아요. 자, 레드팀은 좀만 더 화이팅. 자, 체력전 화이팅입니다. 자, 너무 잘하고 있어, 양팀 다 지금. 잘 조심. 오케이, 자, 플레이할게요. 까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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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와우, 수비 좋다, 수비 좋아.
천천히 보면서 연우 형 올라가 있어. 연우 올라가 있어, 연우.
야! 아, 이게 또 골대. 역습, 역습, 역습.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나 짧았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나이스 매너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 양팀 다 매너 좋아요.
아, 마음이 아프다. 쏘리, 쏘리.
오! 오케이, 자, 터치, 터치입니다. 터치. Red ball, red ball. 자, 터치입니다.
동민아, 동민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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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잠깐만요. 오케이, 나이스 매너.
동민이 뒤에, 동민이 뒤에.
오, 오, nice.
까비, 까비, 어쩔 수 없다.
Lucky. 됐습니다.
야, 집중, 집중, 집중. 집중. 꺾이고 집중.
자, 플레이 할게, 플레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만들자, 만들자, 한구야. 자, 몰아, 몰아.
와! 와! 와!
자, 그런 거 놓자, 그런 거 놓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땡겨졌나?
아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와이, good 패스. 와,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바로 역습, 바로 역습.
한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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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고바. Nice.
와! 와, 나이스 패스인데, 까비, 까비, good, good.
형님 밖에 전에 붙어 있어요. 간다. 오케이.
천천히.
Go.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오, 와우.
아, 까비, 까비.
Good, good, good.
아, 나이스, 나이스. 좀 더 화이팅, 좀 더 화이팅, 좀만 더 화이팅.
대우 나이스. 대우 패스 멋졌어, 멋졌어. 괜찮아, 괜찮아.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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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앞에서. 앞에서 없다. 오, 와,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패스, 대우 나이스. 아, nice, nice.
Good 마무리입니다. 자, 양팀 다 2대2입니다. 자, 안 다치게 할게요. 자, 플레이. 오이, 나이스 패스. 야! 아, 까비.
천천히 보면서 다시 빌드업 가운데 뒤에. 그렇지, 대우. 대우야.
야, 오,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사이드 쭉.
오케이. 아, 짧다, 짧다. 어, 나이스 키퍼. 또 역습, 또 역습. 3대2, 3대3. 안 다치게. 발조심. 어이, 좋다. 다시 3대3. 안 다치게.
끝까지, 끝까지.
다시 또 역습. 템포 겁나 빨라요. 나이스. 다시 4대3. 이야, 나이스. 자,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아, 템포 너무 빨라요. 괜찮으세요? 자, 플레이, 플레이. 자, 템포 너무 빨라요. 양팀 다 지금.
와, 쏘리.
가운데, 대우 가운데, 대우 가운데. 대우 가운데.
역습!
반대! 반대!
야! 따! 따! 아이, 까비, 까비. 자, 화이팅, 화이팅! 양 잘하고 있어요. 아, 발조심, 발조심. 발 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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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고. 자, 빼주겠습니다. 빼주겠습니다. 나이스. 자, 볼은 뒤로 뺄게요.
기훈이 형 자리 겹친다 자꾸.
자, 뺄 건 빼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다치게.
나이스.
발조심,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매너 좋습니다. 자, 괜찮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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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good pass입니다.
안으로, 안으로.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요.
나이스,
아이, 오케이. 자, 레드 볼 하겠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아, 다시 그린 볼 하겠습니다. 발조심, 발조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마무리!
아, 까비. 오, 나이스 키퍼. 와, 키퍼 좋다.
가운데, 가운데.
자, 안 다치게. 와, 뭐야, 이거 뭐야? 아, 잡아서. 자, 플레이할게, 그냥 플레이할게요, 플레이할게요, 그냥 플레이할게요. 조심, 발 조심. 아이! 아이, good 수비. 자, 역습. 또 카운터 어택, 카운터 어택. 야, 나이스. 또 역습. 야! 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2분 남았습니다. 2분까지 안 다치게 할게요, 2분.
아이, 수비는 좋다. 어이. 아이, 까비. 와! 발조심, 발조심, 발조심. 아, <laughs> nice, nice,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저희 블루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비 좋다. 아이, 자, 침착, 침착, 발조심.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오, 발목 조심, 오케이. 자, 플레이할게. 파울 아닙니다, 파울 아닙니다.
끝까지.
오케이, 자, 레드 볼 할게요. 발조심. 오케이, 침착, 침착. 와, 키퍼 좋다. 발조심. 와, 템포 빠르다, 레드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조심, 조심.
됐다, 4대2다.
아이! 야! 아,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